아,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 말한 것만 안 해도 정 떨어지거나 질리는 건 고사하고 그냥 결혼까지 무난하게 갈걸요? 안녕하세요, 석구리입니다. 처음엔 막 좋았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싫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모습 때문에 실망했기 때문이겠죠. 흔히 우린 이런 경우를 보고 정 떨어졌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참 곱씹을수록 이 정 떨어진다는 감정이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 진짜 좋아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아무리 커도 상대에게 지속적으로 실망스러운 모습이 보이면 그때부턴 그 초반의 마음도 거짓말처럼 사라지거든요. 과연 우리의 어떤 모습이 상대로 하여금 질린다는 느낌을 주다 결국에는 정이 떨어지는 지경까지 가게 해버리는 걸까요? 하여 오늘은 남자가 여자에게 어느 날 거짓말처럼 정이 떨어져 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순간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이거 그냥 제 생각인데 솔직히 세 가지만 조심하셔도 정 떨어진 건 고사하고 그냥 무난하게 결혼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여러분이 생각하는 정이 떨어지는 행동은 뭐가 있나요? 여자가 돈을 펑펑 쓰거나 뒷담화를 하거나 남자를 너무 돈으로만 보거나, 근데 그게 마치 가장 중요한 본질처럼 느껴지진 않아요. 상황과 환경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이죠. 우선 여자가 뭐 돈을 펑펑 쓸 때 남자가 정이 떨어진다. 경제관념이 없는 여자를 좋아할 남자는 당연히 없죠. 근데 돈을 쓰는 건 그 사람의 능력에 따라서 사치와 유의가 결정되는 겁니다. 남자들이 명품백 드는 여자를 무조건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그 백을 별 고민 없이 멜 정도의 사람이라면 오히려 능력 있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은 오히려 남자 쪽에서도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괜히 능력도 안 되면서 내 봉급보다 비싼 가방을 메고 다니는 사람들이 다 싫다는 거죠. 그런 전후의 배경을 하나도 안 따지고 그냥 여자가 명품백만 맨다고 사치한다 싫다, 그런 남자들은 의외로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의 대부분은 좀 이상한 선입견에 사로잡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럴 땐 우리가 먼저 걸러야겠죠. 뒷담화도 마찬가지예요. 뭐 그러면 뒷말을 누구한테 해. 내가 제일 믿는 사람한테 하는 거죠. 뭐 뒷담화의 대상이 그 남자의 친구나 소중한 사람들이라면 모를까. 여자친구가 어디서 힘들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고 와서 그 사람 욕을 하면 정상적인 남자들이라면 오히려 좀 안타까워하고 그 문제를 좀 해결해 주려고 하지. 뭐 뒤에 입 안 달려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일 중요한 건 따로 있어요. 라이프 스타일과 성격, 태도입니다. 이게 엇나가면 진짜 만나기 힘들지. 먼저 첫 번째 라이프 스타일부터 가볼게요. 라이프 스타일은 말 그대로 그냥 사는 스타일입니다. 고로 막 어떻게 살고 이렇게 살아라 뭐 그런 게 정해져 있진 않은데 그냥 my lifestyle이라는 게 있어야 된다고요. 그게 없는 사람들을 보고 우린 본인 삶이 없다고 하죠. 그럼 여기서부터 엄청난 문제가 야기되는데 내 삶이 없는 순간 생겨나는 첫 번째 문제는 냅둘 줄을 모릅니다. 내가 혼자 있는 법을 모르니까 상대도 가만두지 않는다는 거죠. 매 순간 모든 걸 같이 하려고 하고 매 순간 다 붙어 있으려고 해요. 심지어 몸이 떨어져 있으면 정신이라도 계속 함께하고 싶어서 이때 생겨나는 문제가 연락집착이죠. 놀 때는 나랑 놀고 쉴 때도 나랑 놀고 잠깐 짬이 날 때도 나랑 소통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자 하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연애도요 좀 쉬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온전히 상대 생각을 안 하고 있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요. 연애를 하느라 소모됐던 에너지를 온전히 혼자 충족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된다는 거죠. 혼자 게임도 하고 혼자 낮잠도 자고 혼자 유튜브도 볼 수 있고로. 사람의 근육도 운동을 하지 않는 시간에 더 단단해지듯이 연애를 대하는 마음도 충분히 휴식 시간을 줘야지 더 열심히 열중할 수 있다고요.
그럼 누군가 이렇게 반박할 수도 있어요. 아, 그럼 나랑 연애하는 건 에너지가 막 소모되는 일이야? 아, 그냥 힘들 건데 나랑 연애를 왜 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주특기인 비유를 살짝 들어볼게요. 제가 생각하는 연애는 운동하고 비슷해요. 여러분, 운동 많이 하면 힘이 생기죠. 근데 이 힘이 어떻게 생겨요? 힘이 들면서 힘이 <laughs> 생겨요. 연애도 똑같다고요. 연애를 하면 당연히 힘이 막 생기는데 힘이 들어요. 아, 운동하면 당연히 건강해지고 힘 세지는 건 맞는데 누가 여러분을 체육관에 가다 놓고 하루에 12시간씩 운동을 미친 듯이 계속 시켜. 심지어 집에 갈 때도 트레이너 쌤이 막 따라붙어가지고 회원님 설거지할 때도 스쿼트 하시고요. 오늘 운동하고 일지 저한테 보내주시고 식단 뭐 먹을지 계속 고민해주세요. 집 가서도 계속 운동 생각하는 거죠. 그러다 금방 슬럼프 와서 체육관 안 나가잖아요. 연애도 그렇다는 거예요. 쉬는 틈 없이 계속 만나고 계속 연락하고 계속 함께하다 보면 초반엔 불탈 수 있어도 권태기가 빨리 온다고요. 그리고 보통 이런 식으로 권태기가 오면 약도 정해져 있다? 잠깐 시간을 <laughs> 가지면 돼요. 닥달하지 않고. 그럼 남자의 마음도 저절로 회복되면서 그리워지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러니 진짜 오래 이 관계를 끌고 가고 싶다면 가끔씩은 혹은 중간중간 상대 혼자만의 시간을 인정해주세요. 나도 내 라이프 스타일이 생기면 누가 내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때 막 연락하고 집착하는 거 싫거든요. 자연스럽게 상대를 냅둘 수 있게 됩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건 좀 성격과 관련된 건데 남녀를 불문하고 연애하기 진짜 싫은 성격이 있어요. 뭔가 막 결핍이 강해 보이고 피해의식 강하고 방어기제 세고 되게 경계하고 이런 게 언제 발생하냐면 대부분 쓸데없이 자존심이 셀 때 발생해요. 한때 자존심하면 둘째가라 서러워했던 저도 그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막상 자존심을 부릴 때는 이게 상대한테 밀리기 싫어서 부리는 건데 반대편에서 이걸 바라보는 상대는 얘가 밀리지 않는구나가 아니라 얘가 자존감이 낮구나라고 생각한다는 걸 그땐 몰랐거든요. 그러니 괜히 사과할 상황에서도 사과도 안 하고 세상사 뭐 그렇게 복잡하다고 그냥 넘어가는 일이 있을 수도 있지. 굳이 반드시 짚고 내가 사과를 받아야만 넘어갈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파생된 첫 번째 무리수가 막 헤어지자는 말을 무기로 쓰는 경우예요. 실제 내 마음은 그렇지도 않으면서 자꾸 이거 못 맞춰주면 헤어져, 이럴 거면 헤어져, 너 그러면 헤어져. 정상적인 자존감을 가진 사람에게 이런 태도는 그다지 막 뚝심으로 보이지 않아요. 오히려 되게 피곤하고 손 많이 가는 것처럼 느껴지죠. 해서 이거는 그냥 저만의 꿀팁인데요. 전 좀 이걸 뒤늦게 알고 이렇게 행동했더니 어느 순간부터 주변 사람들이 다 나보고 자존감이 높아 보인다 그러더라고요. 진짜 별거 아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내가 자존감 높아 보이고 싶은 만큼 최대한 자존심이 없는 척을 하는 거야. 근데 이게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게 막 쭈삣쭈삣거리면서 막 자존심 없게 막 비굴비굴 막 일어나는 게 아니라 자존심 없게 행동하는데 굉장히 긍정적으로 자존심이 없는 거죠. 제가 제일 많이 했던 게 그런 거였어요. 술자리에서 친구 하나가 일이 되게 잘 풀려서 돈을 많이 벌었대. 그럼 괜히 경계하는 게 아니라 너 얼마 벌었는데. 참나. 말씀 편하게 하세요, 형. 여자친구랑 어디 길거리 가고 있는데 앞에 좀 불량한 학생들이 있어. 분위기가 험악해. 아, 동네 이상한 애들이 있네. 자, 만약에 나한테 손 한번 대봐. 내가 그 자리에서 엉엉 울 거야. 뭐 처음 보는 사람 만나도 기싸움 한답시고 막 가오잡는 게 아니라 저 실제로 만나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사람의 나이가 어떻든 간에 90도로 인사합니다. 그럼 그때 상대가 좀 당황하는 것도 재밌어요. 자존감 높은 게 막 당당하게 걷고 도도하게 바라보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거는 태생적으로 그런 아우라가 있는 사람들이나 그런 거고 가장 쉽게 먹힐 수 있는 방법이 긍정적으로 자존심 없는 척 하는 겁니다. 사람이 더 여유로워 보이고요. 남자한테 인기 많아지는 건 물론이요, 동성들한테도 인기 많아져요. 높아 보이는 자존감이 매력을 만들거든요.
마지막 세 번째는 태도인데 사실 이게 제일 강력한 것 같아요. 이런 모습 때문에 연애가 길어졌지만 결혼을 망설이는 사람들도 많이 봤고요. 그게 어떤 태도냐면 생활력 없어 보이는 모습입니다. 뭐 절약하는 그런 생활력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열심히 안 사는 모습이에요. 뭔가 이 사람이 혼자서도 잘 생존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을 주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 대충 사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마땅히 미래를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미래에 대비해서 준비되어야 할 돈도 중요하게 생각 안 하고 맨날 어디 누워있고 친구들하고 놀러만 다니고, 아니, 친구들하고 놀러 다니는 건 그나마 좀 나을 수도 있어요. 뭐 생활력은 없어도 활력은 있다는 소리니까. 근데 더 심각한 문제는 친구도 안 만나요. 외부 활동 별로 안 좋아하고 집에만 있고, 뭐 일할 때 싫은 날 집에만 있다 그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너무 계속 집에만 있는 분들은 문제가 되죠. 그리고 이런 식의 모습을 한 두 번 이상만 봐도 남자들은 쉽게 이 사람은 게으르겠다라고 각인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 생각을 바꾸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그런 이런 생활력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는 막 미친 듯이 자기 개발하고 열심히 살고 그런 건 바라지 않습니다. 그런 건 좀 타고난 사람들만 되는 거고요. 되게 간단한 해결책은 내가 온전히 몰입할 수 있는 매개체가 있으면 돼요. 당연히 뭐 술, 친구 이런 건 아닙니다. 나름 생산적인 거, 내가 하는 일에 몰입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방법이고요. 공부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되게 단순하고 뻔한 건데 이 단순하고 뻔한 것도 안 돼 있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러한 노력은 되게 가성비가 좋은 게 내가 온전히 몰두할 수 있는 무언가 하나를 찾았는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 노력해서 무언가 열정의 온도를 느끼게 해주잖아요. 그럼 그 순간 그걸 바라보는 남자의 머리에서는 이성적인 가치가 폭등해요. 쉽게 게으른 이미지가 박힐 수도 있지만 잘만 하면 쉽게 성실하다는 이미지도 박아놓을 수 있다고요. 그리고 이 이미지 하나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남자에게 플러스 요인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니 집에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이건 그냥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현재 20, 30대 연애 시장에서 예쁘단 희소성 바로 그 다음으로 있는 게 성실함인 것 같아요. 진짜 요즘같이 막 MZMZ 하는 트렌드에 이것만 돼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 누군가 한번 나에게 애정을 가졌다면 정 떨어질 틈을 허락하지 않는 그런 치명적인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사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프지 말고 삽시다. 석구리였습니다.